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무력한 알파카 아저씨고요. 오늘은 또 뭘 그려야 되나 라는 생각이 계속 들었는데 에어컨을 꺼야겠네요. 네, 오늘은 뭘 그릴까 하다가 또 알파카월드에 뭐가 있나 이렇게 찾아봤거든요. 근데 아직까지 제가 이 동물을 안 그렸더라고요. 무려 8화가 되어가고 있는 이 시점에. 오늘은 뭘 그릴 거냐, 바로 토끼를 그려볼 겁니다. 알파카월드에도 이렇게 토끼나라라고 해서 토끼들이 제법 있어요. 한 10마리는 그래도 넘게 있는 것 같은데 거기에 있는 토끼 친구들을 그려보면서 오늘도 이런저런 이야기 또 이런저런 넋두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야죠. 그래도 뭐 토끼는 간단하죠. 사실 뭐 그렇게 어렵게 생긴 동물도 아니고 특징도 두드러진 동물이다 보니 휘뚜루마뚜루 이렇게 슥슥 그리면 될 것 같습니다. 저번에 쓰다 남은 종이를 재활용을 좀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죠. 저기 복슬복슬. 이런 식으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아까랑 좀 다른데? 토끼 어떻게 생겼지? 토끼. 뭐지? 녹화를 처음부터 다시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무력한 알파카 아저씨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실 방금까지 한 30분 정도 촬영을 했는데 다시 시작합니다. 왜냐? 진짜 못 쓰겠더라고요. 말이 없이 토끼를 한 10마리 그렸습니다. 그래서 도저히 토끼는 안 되겠다. 동물이라도 바꾸면 무슨 뾰족한 수가 나오지 않을까 싶어서 지금 다시 새로 시작하려고 마치 오늘 새로 촬영을 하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무엇을 그릴 거냐. 뭘 그려야 잘 그렸다고 소문이 날까? 뭘 그려야 악착같이 콘텐츠를 빨아먹을 수 있을까? 뭘 그려야 영상이 네. 아, 네네. 그렇습니다. 그냥 토끼 마저 그려볼게요. 모르겠다 이제. 저희 알파카월드도 토끼가 있어요. 토끼나라라고 있는데 거기 이제 가보시면 이제 토끼굴도 이렇게 있고 토끼굴이 여러 개가 있어요. 이렇게. 거기 이제 직접 밥을 이렇게 손을 올려서 주는 게 아니라 이렇게 기다란 통로에 숟가락에다가 밥을 얹어가지고 이렇게 숟가락으로 밥을 줄 수가 있습니다. 토끼 이렇게 손 올려서 밥 주면 안 되냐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토끼가 이제 당근도 씹어 먹잖아요. 당근, 생당근 이런 것들이 굉장히 딱딱하죠. 근데 그거를 씹어 먹을 수 있다? 그래서 안전상의 이유로 이렇게 숟가락으로 밥을 주고 있습니다. 여름에만 할 수 있는 이야기를 또 결국에는 해야 되게 생겼습니다. 이름하여 납량 특집, 납량 특집, 무서운 이야기. 제가 항상 무서운 얘기를 하면은 제가 겪은 얘기밖에 없어서 막 그렇게 다이나믹하고 엄청난 이야기들은 없어요. 엘리베이터를 타잖아요. 초등학교 4학년쯤이었던 것 같은데 저는 영어 학원을 다니지 않고 그 홈스쿨이라고 해가지고 옛날에는 그런 게 되게 많았는데 그래서 저희 아파트 단지의 뒷동에 아직도 기억나요. 9층에 이제 영어 홈스쿨을 하는 곳이 있었는데 그래서 이제 그 홈스쿨을 가려면 엘리베이터를 탔어야 됐거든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9층을 눌렀죠. 그때 당시 엘리베이터 같은 경우에는 내가 9층을 누르기 전에 미리 여기 14층 꼭대기에 있는 사람이 만약에 내려가는 엘리베이터를 눌렀다 이러면은 14층으로 먼저 그냥 올라가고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아, 그런 건가 보다 하고 이제 엘리베이터가 쭉 올라갔죠. 엘리베이터가 14층에 딱 멈추더니 문을 안 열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뭐지? 내가 층을 누른 거를 무시하고 올라가 버리면은 이게 딱 도착했을 때 제가 누른 9층의 버튼의 불이 꺼져야 돼요. 원래 다시 눌러야 되거든요. 근데 9층 버튼 불도 계속 켜져 있는 거예요. 그리고 문은 안 열려. 그래서 뭐야 왜 이래? 이러고 가만히 있었는데 그 순간에 엘리베이터에 정원 초과음이 계속 울리는 거예요. 저 혼자 타 있는데. 그래서 제가 막 다급하게 막 이것저것 다 눌러봤거든요. 어느 순간 이게 탁 조용해지더라고요. 이러고 있는데 그냥 엘리베이터 문이 자연스럽게 탁 열렸어요. 너무 놀라서 발이 안 떨어지더라고요. 엘리베이터 문 밖으로 나가니까 엘리베이터 문이 탕 닫히면서 엘리베이터 불이 싹 다 꺼져버리는 거예요. 안에 있는 전등불 위에 몇 층인지 가는 그 표시되는 불도 다 꺼져 있고 그 이후로 엘리베이터를 무서워해서 계단으로 걸어 올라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건 약간 사람이 무서운 얘기인데 아직까지 좀 미스테리거든요. 아파트 단지에 제가 살았던 적이 있거든요. 그다음 여기 복도식 아파트 이렇게 저희 집 아파트 단지에서 나와서 이렇게 쭉 걸어가는데 여기에 어떤 아주머니 한 분이 문을 이렇게 붙잡고 도와달라는 거예요. 자기가 비밀번호를 바꿨는데 비밀번호가 제대로 고쳐졌는지 확인을 해보고 싶어서 문을 닫고 싶은데 문을 닫으면 내가 문을 못 열 것 같아서 잠깐만 안에 들어가 있어 달라는 거예요. 아, 죄송하다. 제가 지금 학원에 늦어가지고 빨리 가야 된다. 이러고 막 도망을 왔었던 기억도 납니다. 또 뭐가 있어? 또 군대에서 있었던 일인데 또 새벽 내내 근무를 서고 있었던 날인데 모든 거를 통제하는 지휘 통제실이라고 있어요. 모든 복도에 불이 다 꺼져 있고 지휘 통제실에만 이렇게 항상 불이 이렇게 켜져 있어요. 이렇게. 여기는 24시간 불이 꺼지지 않는 곳이에요. 책상에 이렇게 앉아가지고 근무를 서고 있는데 분명히 제 옆에 이렇게 중앙계단이 있는데 내려가는 소리가 들리지 않았거든요. 갑자기 지휘통제실 앞에 한 분이 이렇게 우두커니 서 계시는 거예요. 그분이 이제 딱 지휘통제실 들어가기 전에 노크하고 경례를 딱 하더라고요. 근데 이 사람이 경례를 한 상태로 그 몇 초 동안 가만히 있는 거예요. 안에서 경례를 안 받아주시나? 그래서 한 30초가 넘도록 경례를 계속하고 계신 거예요. 뭐지? 되게 이상하네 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러고 나서 며칠 뒤인가 이때 당시 근무를 서셨던 장교님이랑 또 같이 같은 날 근무를 서게 되는 날이 있었는데, 저희가 이제 새벽마다 한 번씩 온 사령부를 크게 한번 순찰을 돌아야 돼서 순찰 가자 이러고 이제 같이 이렇게 걸어갔죠. 근데 걸어가는데 조심스럽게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게 며칠 이상한 거 본 적 없냐? 별일 없었습니다. 이러니까 혹시 뭐 이상한 거 보셨습니까? 이렇게 말씀을 드렸단 말이죠. 장교님이 먼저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니, 저번에 너랑 같이 근무를 섰을 때 분명히 누가 있는 것 같은데 노크도 없고 뭐도 없어서 문 밖을 여기서 이렇게 딱 쳐다봤는데 누가 계속 경례를 하고 빤히 가만히 서 있고 쳐다만 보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안에서 장교님도 들어와라고 말을 하려고 했는데 앞만 봐도 자기가 이 건물 안에서 본 친구가 아니더래요. 눈을 한번 비비고 나니까 갑자기 싹 사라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말씀을 하시길래 저도 말씀을 드렸죠. 제가 본 게 장교님이 본 거랑 똑같은 것 같다, 뭐 이런 얘기를 말씀을 드렸었었죠. 좀 기괴한 일이 많이 일어나는 곳인 건 맞는 것 같아요. 새벽 근무를 서고 있는 날에 장교님 한 분이랑 같이 또 순찰을 돌아야 돼서, 근데 여기에 이렇게 높은 초소가 하나 있어요. 이 초소에 누가 근무를 서고 계신 거예요. 아무 생각 없이 옆에 있던 장교님한테 저쪽 초소도 이제 다시 근무 섭니까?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장교님이 저기 초소 아무도 안 쓰잖아 라고 하시는 거죠. 그래서 저기 지금 누구 서 있는 거 아닙니까? 이러고 같이 장교님이랑 쳐다봤죠. 어 뭐야, 저기 누가 들어가 있지? 누가 들어가 있는데 왜 우리한테 저것도 안 하지? 이러면서 이제 약간 장교님이 화가 나셔가지고 올라갔어요. 초소 쪽으로 걸어가는데 초소 이제 입구가 이렇게 살짝 보일 때쯤 저랑 장교님이랑 둘 다 본능적으로 우리가 헛걸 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나 봐요. 누구누구 중위님, 저희 근데 암만 생각해도 저기서 잘못 본 것 같습니다. 그치? 갔는데 아무것도 없을 것 같지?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엔 이렇게 둘 다 가봤는데 역시나 이 초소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뭐 그랬던 적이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토끼를 빨리 마무리를 지어야 돼요. 지금 촬영한 지가 벌써 1시간이 다 돼가지고 심지어 앞에 20분은 쓰지도 못하는 건데 이 얘기만 하다가 지금 34분이 됐거든요. 토끼는 여기까지 그리고 대충 잘라서 화려한 인서트 영상으로 한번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또 지금 주말 내내 목감기가 걸려서 목소리가 조금 이상한 상태예요. 그래서 말을 많이 하면 안 될 것 같기 때문에 일단 촬영은 여기서 멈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It's hard to be true to one when I'm not built that way. I may promise, but it's 2 to 1. Before the week is out, I'll stray. But frankness is due to one who craves my every kiss. So I make it plain in my refrain that the best I can do is this. I might be your once in a while, I might see you once in a while, but I can't be true to you or you for you. I can't be your all of the time, your ever and ever. But maybe your once in a while will do. My heart beats neutrality, but still some say I'm none. Think of that when in reality I have a heart for everyone. I fear its locality may change from day to day, but maybe your once in a while will do.